예, 반갑습니다. 선한규야입니다. 자, 오늘은 저 앞에 지금 보이지만은 저 멀리 보이는 산 있죠, 높은데. 요 통영의 미래산, 미래산이라고 우리는 뭐 용화산이라는데 저기를 한번 올라가겠습니다. 일단 저기까지 가려고 해서 걸어서 한 이십 분 좀 걸어, 이십, 삼십 분 걸어가야 되거든요. 약간 오르막인데 버스 타고 가려다가 끝까지 그냥 어차피 걷는 김에 끝까지 걸어가서 어, 완등을 할긴가는 확실하게 뭐 자신감은 없는데 그래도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요 밑에 내려가갖고 슈퍼 문 열으시면 물 한 병 사고 이래갖고 출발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자, 나중에 입구 가서 찍겠습니다. 예, 저 멀리 보는 저 산 올라가는데 올라갈 건데 여기가 올라가는 길 중인데 여기가 봄 되면 유명합니다. 이게 양쪽에 이 벚꽃나무 돼갖고 터널이 됩니다. 벚-, 봉수골 벚꽃 축제인가. 이 나무가 오래된 나무거든요. 벚꽃나무인데 양쪽으로 쫙 이래갖고 좀 유명합니다. 이게 올라와 저 양쪽으로 그 뭡니까 그 찜, 미드, 미더덕찜, 뭐 대구 볼찜, 동동주 이런 거로 좀 유명하거든요. 여기 봄 되면 진해 벚꽃 그 군항제도 유명하지만 여기도 유명해요. 사람들 막 와요. 이런, 이런. 아, 봄에. 전부 다 이거 찜집들 있고. 일단 저 올라가서 입구 다 갑니다. 입구 가서 찍겠습니다. 여기가 입구입니다. 버스, 버스 돌리는데 버스 저 주차장이가 옛날에 여기에 쪼개난 구멍가게들 많이 있었는데 없네요. 약수터도 옛날에 있었는데. 아, 여기, 여기 사람들이 그리 안 많습니다. 제가 올라갈 길은 여기로 해서 올라가갖고 저 산꼭대기 나중에 내려올 때는 저쪽으로 내려올게요. 오늘 이리 올라가, 올라갈 때는 이리 올라가고. 자, 천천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내려올 때는 저쪽으로 해서 내려옵니다. 아, 천천히. 근데 처음 오는 사람은 그 저 걸어 올라오다가 입구까지 올라오는데 운동 다 되거든. 와, 경사가 좀 제법 심하네요. 일단 올라가서 찍겠습니다. 저 올라가는 중에 물 좀 먹고 일단. 예. <clears throat> 한 십 분 올라왔습니다. 십 분. 와, 그런데 등산하고 걷는 거가 틀리네요. 와, 한 십 분 올라왔는데 벌써 빡시네. 와, 이 숨소리 들리십니까? 와, 지금 이렇게 찍고 있는데 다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저 앞에 가는 사람들도 오늘 처음 온다는데 일단 저, 저 이십, 이 화면상 얼마인데도 한 경사가 한 사십 도 이 밑에 내려가는 길이고, 일단 저기 올라와서 평지가 나오면 좀 찍을게요. 어휴. 예, 여기 자그마한 암자가 있는데 도솔암이라고, 여기까지 이제 포장이 돼 있고 여기부터 이제 비포장입니다. 아, 여기까지 올라오는 데인데, 아, 비포장도 옛날 비포장이 아니고 이제 사람이 계단식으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등산로는 잘 돼 있네. 모르겠습니다. 저, 이제 한, 아, 스타트 할 때 시간을 안 봤네. 에이, 이제 한 이십 분 됐는데, 아, 일단 좀 더 올라가서 찍겠습니다. 여기 좀 더 산속, 산속인데 공기는 참 좋네요. 자, 잘 올라가야 되겠나. 올라가서 찍겠습니다. 중간쯤인 것 같습니다. 정확한 위치는 모르겠지만, 요, 이쪽. 이 산이 우리는 용화산이라고 그러는데 미륵산이네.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정상까지, 전망대까지 이 킬로미터. 요, 조금 쉬다가 물 좀 먹고, 그렇지. 오래 쉬면 안 돼. 몸에 땀이, 땀이 나고 축축하니까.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씨, 이거 스틱이라고 합니까? 지팡이 이거 오천 원 주고 샀어요. 한 개 오천 원. 다이소 가갖고 만 원 줬네. 근데 확실히 오천 원짜리가 안 좋은 게 끈이, 끈이 위에 끈이, 아이고, 끈이 다 떨어지겠어요. 아침에 패는데 어제 오천 원 주고 샀는데 만 원 투자했는데 저 가방 옛날에 원래 땡기지만 가방도 이 사갖고 처음 메고 가는 거예요. 산책 갈 때는 그냥 가방 일반 가방인데 등산할 때는 좀 옛날에 다 이래 안 움직이면 춥다 아닙니까. 일단 여기가 중간 기착지네요. 요 이제부터 진짜 왜 이제 그기네 고, 고바위네요. 고바위. 자, 이제 정상 좀 가서 찍겠습니다. 추, 추우니까 빨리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한 삼분의 이쯤 왔는가. 와, 저 밑에서 이런 진짜 등산놈인데 돌을 이 큰 바위 사이를 저렇게 통과해야 돼. 저 올라가면 이제 삼분의 이쯤 왔을 겁니다. 한 번에 이렇게 올라와야 되는데 이 촬영한다고 일단 조리를 해서 올라갑니다. 이제 정상이 얼쭉 다 가는 것 같습니다. 와, 이 산악면 저 넘어 사랑도 저 삼천포 화력발전소 저 멀리서 굴뚝이 연기 나는 거를 이 카메라 상에 안 들어오네요. 아니 정상은 아닌데 왜, 왜 뛰냐 그러면 이 용화산, 미륵산에 오면 정상이 거의 다 했다는 증거가 저 철계단이 있어요. 한 칠, 팔 년 전에 한번 올 때도 있었는데 여기 이제 올라가면 아, 정상이 다 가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여기가 철계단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와, 이 촬영을 그냥 천천히 갈 수도 없고. 어. 아, 이 다리, 다리 아프나, 이 환자가, 이, 뭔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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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한 오 분만, 조금 호흡, 조금만 더 가면 이제 정상입니다. 아, 일단 정상 가서 찍겠습니다, 이제. 아, 걸어오는다, 욕봤어. 아, 여러분, 드디어 미륵산 사백육십일 미터네요. 고지 사백육십일 미터, 얼마나 높으냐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와, 아, 저기 보이는 게 통영 시내입니다. 통영 옛날 충무시. 아, 오래간만에 보네. 이 멀리, 멀리서 잘 안 보이지만은, 요, 저 너머 거제고, 요 섬 많지요. 요 한산도. 아, 잘 안 보이긴 한, 한산도 잘 보이는 데로 갔어. 아, 정말 오래간만에 이 만안경으로 볼 수 있는데. 예. 와, 저기 저 밑에 절 있고. 와, 이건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요. 와, 이 섬하고 있어.
아, 여 밑에, 여 밑에 이제 케이블카 타고 올라오는 데입니다. 저, 저 밑에 케이블카장에서. 와, 이 카메라가 어찌 좀 좋은 카메라 사진을 찍으면 되는데 휴대폰 카메라 갖고는, 와, 내가 일월 일일 날 해돋이 보러 올 것입니다. 그동안 한 두 번 더 올라오고 연습을 해갖고 좀 그날은 새벽에 일찍 출발해갖고 그래도 한 며칠 걸었다고 그리 많이 힘든 거 아니네요. 요 경남에나 요 통영 근처 사는 사람은 아침에 운동하기 좋은 데네요. 여기 볼게나 한, 한 번도 안 쉬고 빨리 촬영 안 하고 빨리 걸어 올라오면 한 삼십 분, 예, 삼십 분 정도 걸리겠네. 요 뒤는 이제 산양면, 산양면, 산양면. 요 낚시에, 낚시꾼들은 알지만 낚시꾼들의 성지 아닙니까? 요 쭉 보면 저 어디 새섬하고 이런 데 보면 매물도, 요쪽 보면 저기 사랑도, 저기가 욕지도 밝고 멀리서 잘 안 보이는데 하여간 미륵산 정상입니다. 정상. 증거를 남겨야지. 또 사람들이 거짓말하는 줄 알고. 요 정상입니다. 미륵산 직접. 와, 좋긴 좋다. 일단 정리하고 나 사진만 이렇게 찍고 그래갖고 이제 또 내려갈 준비를 해야지. 물 좀 마시고 일단 사진 몇 개 찍을게요. 예, 이제 정상에서 이제 대충 하고 요리를 해갖고 내려가겠습니다. 요리가 저 밑에 보면 요 밑에 저, 저 여기 저 밑에 절이 있거든요. 요 밑에 보면 요 밑에 절, 절이 있거든요. 절. 예, 보이죠? 이게 어이 바람 부는 소리 들립니까? 다다다다 하네. 일단 이쪽으로 옆으로 해갖고 이제 살 걸어 내려가면 돼. 올라, 올라왔던 길로 가는 게 아니고 이쪽으로 올라와도 되긴 되는데 항상 나는 요, 정상적으로 저쪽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자, 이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내려가는 길인데, 내려가는, 여러분도 아시지만은 등산은 올라가는 것보다 내려가는 게 중요하다니까. 이 무릎, 무릎 관절에도 다, 다 안 좋고 이러니까 내려가는 게 좀 비탈길이거든요, 여기가. 여기는 촬영 안 하고 저 밑에 내려가고 평지 놓으면 촬영할게요. 여기는 좀 위험하고 이러니까 촬영은 여기서 안 하고 저 밑에 내려가면 절 있는데 평지 오거든요. 거기서 촬영할게요. 예. 네. 이제요. 요리를 내려가고 약수도 있고, 이제 여기는 이제 막 저 산 밑에까지 내려가기 한, 한 삼분의 일쯤 남았습니다. 이제 아, 여기는 이제 산책로. 저 앞에 사람들 사진 찍고 이러지. 산책로. 예. 오늘 다이소서 스틱 어제, 어제 샀네. 어제 사갖고 했는데 내가 저 스틱을 사용해 보니까 나중에 걸어가면서 이야기할 건데 일단 정리하고 걸어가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예, 옆에 사람들이 있어요. 예, 저 밑에 이제 비탈길은 다 내려왔어요. 그 사람들이 있어서 못 뛰고. 우리는 이제 일반 산책로네, 산책. 산, 산은 이제 다 올라갔다 싶습니다. 이거는 이제 일반 시민들이 와갖고 이제 아침에 운동하러 오는데. 그렇지요. 아니, 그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저 스틱 있다니까, 이 지팡이 이거 오늘 처음 사용해 봤는데 이거는 젊은 사람들은 사용 안 하는 게 낫겠네. 물론 저 높, 높은 산 가면 사용할지 모르겠지만 이 잘 못하면 편하기는 두 발로 하다가 네 발로 가니까 편하긴 편한데 힘이 분산되니까 와, 잘 못하면 그, 이 싸구리 나 오천 원짜리인데 저 싸구리 샀다가 이 비탈길 올, 내려와 올라가더라 팍 부사지 피고 이래 팍 하면 대가리 쳐봐 얼굴 다 깨지겠던데 그거. 와, 이 조심해야 돼. 그 내가 이 등산할 때 투자를 한다 그러면 등산화보다 이 스틱은 진짜 좋은 거 사야 되네. 이 지팡이 이거야. 진짜 와, 나 금방 오늘 처음 사용해 봤지만은 와, 이 참 그게 운동을, 운동이나 등산할 때는 제일 중요한 게 이 지팡이, 지팡이라. 등산화보다 나는 더 중요하다 봅니다. 이 산에 혼자서 등산하는데 좀 가파른데 이런 데 올라가고 내려갈 때 지팡이 그 팍 삐끄리 삐든가, 응? 싸구려 있다니까 팍 붓기 접혀지는 부분 확 접혀지든가 이러면 모든 힘이 지팡이 쪽에 들어가는데 얼굴, 얼굴 바로 맨상 박살나 비는 기래. 그러니까 나 오천짜리 샀는데 내가 다음에 제일 먼저 바꿀 거는 지팡이 이걸 갖다 좀 한 십만 원 넘게 줘도 비싼 걸 해야 돼. 이 오천짜리 이거는 믿, 믿음성이 뭐, 뭐 어느 나라 낀 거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나라 이, 이 지팡이 있는 거는 국, 국산 뭐, 뭐 외국산이 상관없어요. 제일 좋은 걸 사야 돼. 보험 처리 되는 게 이런 거 없나? 그 지팡이 딱 확 넘어지면 대가리 깨삐면 그 회사에서 물려주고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아, 저 아저씨 좋은 게네, 지팡이. 하여튼 그렇습니다.
되도록이면 이 나, 나, 나도 오늘 지팡이를 사용해 봤지만은 갖고 다니는 게 산에 혼자 다니니까 그 짐승들 있죠. 들짐승하고 검은 짐승들. 어시 어디로 내려가야 되나? 용화사 광장, 루지, 루지 주차장, 용화사 광장으로 가야지. 요를 그 지팡이 예? 갖고 다니는 이유가 요 산에 이렇게 가다가 멧돼지나 그것도 뭐 검머리 짐승들이 있다니까 나한테 해악 끼치는 그런 거 있으면 그 위협하기 위해서 갖고 다니는 거지. 이거 뭐 그럴 때 내 두 다리가 힘을, 힘을 충분히 지탱하면 지팡이 필요 없어요. 그 넘어질 때 손 갖고 그 뭐 낙법을 하든가 해야지. 지팡이 그거 짚고 다니다 네. 한 다칠 때 딱 볼게라. 나 오늘 처음 사용해 봤는데 이렇게 평지 있는 데야 상관이 없는데 저 돌 많고 언덕 이런 데 잘못 짚어갖고 막 다 깨꼬라지면 뭐 옆에 사람도 없고 혼자 등산하면서 이런 데 만약 예를 들어 이 밑에 구부러지면 짬대가 처박이 피면 누가 책임집니까? 그 지팡이 사서 뭐 물려주는 것도 아니고 그것도 뭐 어디 뭐 영상이 있어갖고 증거가 있어갖고 하는 것도 아니고 아, 그 지팡이는 비싼 거 사야 됩니다. 그리고 지팡이한테 완전히 지탱을 하면 안 되고 내 다리 힘, 힘으로 올라가는 그래 해야지. 그냥 지팡이는 호신용으로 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일단 저 밑에 가서 입구에서 찍고 오늘, 오늘은 하겠습니다. 빨리 걷겠습니다. 이제 좀 빨리 걸어야 됩니다. 오늘 시간 좀 오래 걸리겠네. 빨리 걷겠습니다. 네, 이제 쭉 나와갑니다. 차들도 보이고 이러는 거 그냥 등산로 입구 다 와가는데 여기 이게 이제 절인데 용화사 절인가 봐요. 그치요? 저는 종교는 없지만은 그래도 저 교회로 가면 사람 구경하러 가는 게고 요 산속에 있는데 절은 좀 오면 마음이 경건해지는 것도 반성하러 오는 거면서 그렇다니까 좀 옛날, 예전에 가족들과 이래 보면 일, 토요일 날 일요일 날 이날 아침에 김밥 싸들고 요사 절에 안 들고 애들 듣고 이럴 때가 봄날이었는데 참 세월 빠르네요. 어쨌든 저 입구 가서 찍고 하겠습니다. 완성했습니다. 요 먼지 털고 이제 나왔고 요리로 나왔어요. 요리로 나왔어요. 저쪽으로 올라와 갖고 저쪽으로 올라가고 요리 나왔어. 얘랑 완성했어. 자, 이제 아, 사람들은 말라 못해.
네, 주차장도 있고. 자, 집으로 이제, 이제는 아까 왔던 길로 그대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했습니다.
문을 걸어놔라. 어, 어디 갔노? 만디 들고 와라. 예.
여기가 예전에 봄 되면 아까 이야기했죠. 좋다고. 지금 겨울이기는 초겨울이기는 어쨌든 등산 갔다 오고 그랬습니다. 자, 용화산 이거 무지만 오늘 완등했습니다. 한 넉넉 잡고 한 두 시간 걸리네요. 자, 여러분도 오늘 행복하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자, 내일이나 모레 뵙겠습니다. 아니, 내일도 뭐 어디 가긴 가겠습니다. 바이.